안녕하세요. 호미숙 여행작가입니다. 영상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일제강점기 때 염전에서 소금이 생산되자 일제는 탄약의 재료인 소금을 얻기 위해 수원과 인천을 잇는 포기, 좁은 협궤열차를 부설해 소래역을 만들어서 소금을 약탈하게 되면서 소래포구가 중요 지역으로 부상되었답니다. 서울 근교 바다여행으로 인천 소래포구 종합어시장을 다녀왔어요. 소래포구 종합어시장은 인천 남동구 소래포구에 위치한 어시장으로 이천십일 년 건물을 세우고 새롭게 개장한 어시장으로 다양한 해산물을 판매하고 있는 수산물 시장입니다. 소래포구는 인천 드라이브 코스나 서울 근교 나들이로 부모님 모시고 가족여행으로 데이트 코스로 싱싱한 먹거리를 드실 수 있고 소래포구 어시장에서 활어나 기타 해산물을 구입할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고 있는 곳입니다. 소래포구에서 싱싱한 해산물을 맛보기 위해서는 물때를 잘 맞추는 것이 필요해요. 음력 보름과 금음을 전후한 삼 일이 가장 싱싱한 해산물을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일 층에는 깔끔하게 정리된 점포들마다 해수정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살아서 펄떡이는 활어와 다양한 해산물들을 한자리에서 구입할 수 있어요. 시장에서만 통하는 흥정이 있고 덤도 얻을 수 있어요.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수산물시장은 소래포구 바닷가에 위치한 전통어시장입니다. 주요 상품은 회, 꽃게, 새우, 젓갈, 갑오징어, 쭈꾸미, 낙지, 킹크랩, 대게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래포구 전통어시장은 화재로 인해 큰 아픔을 딛고 새롭게 조성되어 이전보다 깨끗하게 정비되어 이용자들에게 편리합니다. 소래포구 전통시장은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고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관리하는 인천시 남동구의 공설시장으로서 공용저울, 소쿠리 등을 이용하여 믿을 수 있는 수산물을 판매합니다. 먹음직스러운 요리들을 선보이고 즉석 포장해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신선한 수산물 외에도 다양한 간식으로 할 수 있는 튀김과 만두, 술빵도 판매하고 있고 생선도 즉석에서 구워서 구매해서 바로 맛볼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거리로 구운 갈치와 간식으로 새우튀김을 구매했답니다. 덕분에 저녁 식탁이 풍성하게 맛있는 만찬을 즐길 수 있었어요. 구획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통로를 오가는데 덜 불편하고 깔끔하게 정비되어서 지난 화재의 아픔을 딛고 활력이 넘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소래포구 인근 가볼만한 곳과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면 영상 아래 상세 정보 링크를 클릭하세요.